스펄전 목사의 묵상록 열왕기상 19장 8절 말씀. 이에 일어나 먹고 마시고 그 음식물의 힘을 의지하여 40주 40야를 가서. 아멘. 은혜로우신 우리 하나님이 우리에게 공급해 주시는 모든 힘은 낭비하거나 자랑하라고 주신 것이 아니라 그분을 섬기라고 주신 것입니다. 엘리야는 로뎀나무 아래 누워 자다가 숯불에 구운 떡과 한 병의 물이 머릿맡에 있음을 발견했을 때 맛 좋은 음식을 배불리 먹고 편안히 쉬는 한량이 되지 아니했습니다. 아니, 오히려 그는 그것을 먹고 힘을 얻어 40일 밤낮을 쉬지 않고 하나님의 산 호렙까지 가는 사명을 수행했습니다. 주님이 제자들을 청하여 와서 조반을 먹으라 하셨을 때 식사 후 그분은 베드로에게 내 양을 먹이라 말씀하신 다음 나를 따르라 덧붙이셨습니다. 이것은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주님을 섬기는데 힘을 얻도록 하늘의 떡을 먹습니다. 우리는 유월절이 오면 주림배를 채우는 즉시 출발할 수 있도록 허리에 띠를 띠고 손에 지팡이를 들고 어린 양을 먹습니다. 어떤 그리스도인들은 그리스도를 먹고 사는 것은 좋아하지만 그리스도를 위해 사는 데는 관심이 별로 없습니다. 땅은 천국을 위해 준비하는 곳이 되어야 합니다. 천국은 성도들이 최고의 성찬을 먹고 가장 부지런히 일하는 곳입니다. 거기서 성도들은 주님의 식탁에 앉아 있고 그분의 성전에서 밤낮으로 쉬지 않고 그분을 섬기고 있습니다. 그들은 천상의 음식을 먹고 완전한 봉사에 임하고 있습니다. 성도여, 그리스도를 통해 날마다 얻는 힘으로 그분을 위해 수고하시기 바랍니다. 우리들 가운데에는 아직도 주님이 왜 은혜를 베푸시는지 그 이유를 배워야 할 자들이 많습니다. 우리는 보배 같은 진리의 곡식을 애굽의 미라들이 오랜 세월 동안 곡식을 갖고만 있는 것처럼 손에 쥐고 있어서 그것이 자랄 기회를 주지 않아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그것을 심고 물을 주어야 합니다. 주님이 가란 땅에 비를 내리고 온화한 햇빛을 보내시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것은 땅의 열매들이 사람의 양식을 만들도록 하기 위해서가 아닙니까? 마찬가지로 하나님도 우리가 그분의 영광을 높이는 데 필요한 새 힘을 주시려고 우리의 영혼을 먹이고 새롭게 하시는 것입니다.